대체 왜 안 된다는 거예요? 다 너를 위해서야. 살아온 인생이 너랑은 달라도 너무 달라. 뭐가 달라요? 저는 부잣집 아들이고 소은이는 가난한 집 딸이어서 그런 거예요? 그래서 반대하는 거 아니다. 너 걔 어디서 만났니? 친구 소개로요. 거짓말할 거니? 아빠가 다 알아봤는데. 걔 술집 다녔다면서. 지금은 아니에요. 학비 벌려고 잠깐 다닌 거예요. 오빠 미쳤어? 어떻게 술집 다닌 애를. 야, 너 조용히 해. 이게 어디 오빠 일에 끼어들고. 아휴, 학교 다닐 때부터 그렇게 사고치고 속을 썩이고 다니더니 어떻게 결혼도 그런 여자애랑 한다고 난리야. 좀 참한 여자 만나서 착실하게 살면 안 되겠니? 소은이 착해. 엄마가 못 봐서 그러지. 업계에서도 아주 질이 나쁘다고 소문났던데 너 몰랐니? 소은이가요? 아이, 그럴 리가 없어요. 소은이 그런 애 아니에요. 다 소문이라니까요.
원래 여운 여우 티 안 내, 오빠. 오빠가 엮인 거야.
이게 진짜 확! 어허, 너는 동생한테 왜 손을 올려? 어쨌든 나는 그런 애 우리 집 며느리로 들일 생각 없다. 엄마도 그래. 내 눈에 흙이 들어오기 전에는 허락 안 할 거야. 아이, 진짜. 그럼 이 집 나가야겠네. 뭐? 집 나간다고요? 나가서 내 마음대로 살 거니까 신경 끄세요. 아이, 지영아. 아, 지영아! 냅둬. 나가서 춥고 배고파봐야 집이 좋은지 알지. 그래, 어디 나가서 네 마음대로 살아봐. 아유, 아유, 속 터져. 어디서 저런 게 나와서. 아유, 애물단지.
1년 뒤. 아버님 좀 보세요. 아버님, 손주예요. 아들이라고요.
어디 보자. 아이고, 지 아빠 눈 쏙 빼닮았네.
그렇죠, 어머님? 코는 아버님하고 똑같아요.
그러고 보니 그러네. 아버지, 저 옛날에 저 아니에요. 아이 생기니 마음가짐부터가 달라져요. 그동안 아버지 어머니 속썩인 거 다 반성하고 있어요. 제발 노여움 푸시고 저희 받아주세요. 이제 아이까지 생겼는데 우리 둘 헤어진다는 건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에요.
그래요, 아버님. 저 결혼하고 조신하게 오빠 내조하며 아이 케어하고 지내고 있어요.
앞으로 같이 살면 아버님, 어머님한테도 잘할게요. 그러니 제발 한 번만 믿어주세요, 아버님. 네?
아니, 여기 들어와 살겠다고? 미나 곧 결혼해서 나간다면서. 그럼 엄마 아버지 적적해서 둘이 어떻게 살아? 엄마, 예쁜 손주 재롱 보면서 노후 즐겁게 지내요. 안 그래, 엄마?
엄마 부모 시켜놓고 둘이 놀러 다니려고? 그 속셈 누가 모를 줄 알아? 엄마, 생각 잘해.
넌 여전하구나. 아, 아버지, 저 예전에 그 날라리 아들 아니에요. 이제 저도 한가정 책임지는 가장이라고요. 여보, 어떻게 해요?
그래, 뭐 해먹고 살 거냐? 설마 꽁으로 여기 와서 놀고 먹겠다는 건 아니겠지? 이 집에 들어오면 집세랑 생활비 정도 내야 할 텐데.
아버지 회사에 들어갈게요.
뭐? 우리 회사에?
네. 택시 운전부터 하라면 택시 운전부터 할게요. 진짜 죽을 각오하고 일하겠습니다, 아버지. 저 받아주세요.
네가 회사에 들어온다고?
네. 아버지가 옛날부터 회사 들어와서 일 배우라고 하셨잖아요. 구닥다리 택시회사 싫어서 한창 젊을 땐 안 가고 싶었는데 이젠 아버지 연세도 있고 옆에 믿을 만한 사람 두셔야 하지 않겠어요?
그래요, 아버님. 이 진짜 성실하게 일 잘할 거예요. 우리 하민이 봐서라도 한 번만 믿어주세요. 네? 아량을 베풀어주세요. 아, 아버님.
알았다. 한번 생각해보마.
정말요? 아버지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저희 진짜 열심히 잘 살 테니까 잘 지켜봐 주세요. 기대 어긋나지 않게 할게요.
2달 뒤. 아가씨는 오빠랑 어릴 때 안 친했나 봐요. 친할 수가 없었죠. 오빠 성격이 워낙 더러워서. 엄마랑 저는 감당 못했어요. 제가 어릴 때 진짜 오빠한테 얼마나 맞았게요. 아, 지금은 진짜 개가천선한 거라니까요. 그래요? 나한테 세상 좋은 남편인데 어릴 때 왜 그랬을까? 그러게요. 저도 그게 미스테리네요. 사람이 갑자기 변하면 빨리 죽는다는데 도대체 왜 저렇게 바뀐 거예요? 언니, 오빠 약이라도 먹인 거예요? 어머, 아가씨 농담도 참. 뭐든 여자하기 나름인 거예요. 아가씨도 결혼했으니 남편 잘 구워 삶아보세요. 그래야 인생이 편해요, 저처럼.
우리 남편은 워낙 순해서 그럴 필요 없네요. 어머, 그런데 아가씨 그 다이아 좋아 보이네요. 몇 캐럿이에요? 1캐럿밖에 안 돼요. 너무 큰 건 부담스러워서. 부럽다. 우린 결혼식도 제대로 못 치르고 난 반지도 하나 못 받았는데.
언니는 뭐 반지만 없지 가방이며 구두며 죄다 명품이던데요?
아이, 그거야. 결혼 전에 다 장만한 거예요. 저 요즘 엄청 검소하게 살아요.
<laughs> 그런 거예요?
아, 왔으니까 저녁 먹고 가요. 아가씨 김치찜 좋아하죠? 제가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.
어머, 그래도 돼요?
그럼요. 여기가 아가씨 친정인데. 다리 펴고 편안하게 누웠다가 밥 얻어먹고 가는 거죠. 조금만 기다려요. 금방 할게요. 잠시 뒤.
엄마, 오빠랑 언니 어때? 데리고 살만해? 예, 진짜 네 오빠 변했어. 엄청 성실하게 일도 잘하고 집에서는 또 얼마나 살뜰하게 나랑 지 아빠 챙기는지 몰라.
그래?
어. 아빠가 새언니 얼굴은 봐? 처음 집에 들어왔을 때 꼴 보기 싫다고 대면대면했잖아. 말도 마. 걔가 요물은 요물인가 봐. 아침마다 네 아빠 건강주스 대령하지. 저녁엔 보약도 다려 갖다 놓지. 음식은 또 얼마나 잘하는지 아니? 아주 뭐 며느리로 나무랄 데가 없어. 정말? 그래. 네 아빠도 홀딱 넘어갔어. 요즘은 우리 며느리 우리 며느리 이런다니까. 네 새언니 하는 거 보면 우리가 결혼 반대했던 게 미안할 지경이라니까.
그 정도야?
나 하민이 좀 업으려고 하면 나 허리 안 좋아진다고 못 업게 하고 절대 애 맡기고 지들끼리 안 나가. 나 하나도 힘든 거 없어, 얘. 오히려 더 편하다. 다행이네. 어우, 오빠가 이렇게 효도하려고 그동안 그렇게 속을 썩였나 보다, 엄마. 그러게 말이야. 주말마다 네 아버지랑 나 좋은 데 구경시켜준다고 데리고 다니고 맛있는 거 사주고 웬 호강인가 싶다.
어쨌든 뒤늦게 철들어서 다행이네. 나 결혼하면 어쩌나 걱정했는데 이래저래 잘 됐네?
너한테도 잘하지?
뭐.
그래. 너도 네 오빠랑 새언니한테 잘해. 다 같이 잘 지내면 좋잖아.
알았어. 오빠가 개쓰레기 같아서 그런 거지. 뭐 내가 잘못한 건 아니잖아. 오빠가 바뀌었으면 나도 바뀌어야지.
그래. 어, 김치찜 냄새가 좋다.
그러게.
다 됐나 보다. 가보자.
응. 6달 뒤.
미나야, 아빠가.
엄마? 왜? 울어? 아빠가 왜? 무슨 일이야?
아빠가 병원에.
왜? 무슨 일인데?
사고가.
무슨 사고?
그게 지금 병원으로 와야 할 것 같아.
몇 시간 뒤.
아니, 아빠가 왜 혼자 가드레일을 밟고 잘못되느냐고. 그게 말이 돼? 어떻게 그런 사고가 있을 수 있냐고. 그러게 말이야. 나도 황당해 미치겠어. 새벽에 지방으로 출장 가는 길이었거든. 아니, 왜 출장을 오빠가 안 가고 아빠가 가? 아, 아빠. 부검해보자. 아, 난 도대체 아빠가 왜 그렇게 가셨는지 이해할 수가 없어. 부검해보자, 오빠. 부검 안 하기로 했어. 뭐? 왜? 지금 부검해서 뭐해. 가는 길 편안하게 보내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. 왜? 엄마, 왜 부검을 안 해? 우리 아빠 이렇게 허망하게 갈 사람 아니잖아. 작별 인사도 제대로 못했는데 그렇게 가는 게 어딨어. 말도 안 돼. 미나야. 아니야, 이거 꿈이지. 엄마, 꿈이지. 아닐 거야. 아니야. 미나야. 엄마.
일주일 뒤.
뭐? 엄마를 모시고 가라고? 오빠, 지금 제정신이야? 아빠 없다고 본색 드러내는 거야? 여기 엄마 집이야. 엄마랑 같이 살기 싫으면 오빠네가 나가야지 왜 엄마가 나가?
아가씨, 여기 오빠 집이에요. 아버님이 오빠 물려주셨어요. 택시 회사도요.
뭐라고요?
야, 그러게 발빠르게 움직였어야지. 내가 아버지 돌아가시기 전에 명의 변경 싹 해놨지. 다 내 거야. 너랑 엄마 권리 없어.
뭐라고?
야, 내가 왜 이 집에 들어와서 그렇게 착한 척을 하고 굽신대면서 살았겠니? 아버지 회사랑 이 집이 다 너랑 엄마한테 넘어갈까봐 다 내 걸로 만들려고 그래서 그런 거야.
미친, 사람 쉽게 안 변한다더니 깜빡 속았네. 나쁜 놈.
그래. 어때? 나 연기 잘하지? 이참에 드라마에나 출연할까?
나도, 나도. 내 연기 어땠어요, 아가씨? 감쪽 같았죠? 아, 팔자에도 없는 착한 며느리 노릇하려니 구역질이 올라와서 죽는 줄 알았네. 아, 다 네가 조정한 거지? 네가 우리 아빠 재산 탐나서 우리 집 들어오자고 그랬지? 불려시 같은 년. 어머, 아가씨 귀엽다. 욕도 어쩜 그렇게 귀엽게 해? 야, 당장 네 엄마 데리고 꺼져. 그동안 내 수발 잘 쳐잡섰지? 이젠 국물도 없어. 얼른 꺼져. 확 그냥. 기막혀.
야야, 그렇게 뒷목 잡을 거 없고 앞으로 우리 각자 살자. 평소에도 뭐 온우이정 같은 건 없었잖아. 지금까지 해온 것처럼 앞으로 서로 안 보고 살면 되는 거야. 알았지?
엄마는? 엄마도 안 보고 살 작정이야?
가급적?
뭐라고? 엄마 남편 잃은 지 고작 일주일 됐어. 어떻게 자식이라는 사람이 이럴 수가 있어? 엄마 불쌍하지도 않아?
아이씨, 이 기집애가 어디서 또 소리를 질러. 그러니까 너나 열심히 효도하라고. 옆에 끼고 살면서 효도 열심히 하라고. 알겠니?
다음 날.
아니, 왜 날 여기로 데리고 와? 우리 집에 가야지.
엄마 그 집에 있으면 아빠 생각나잖아. 나랑 있어.
싫어. 그래도 내 집이 편하지. 여기 있으면 박서방 눈치도 보이고.
박서방 눈치 안 줘. 편하게 있어. 엄마, 그냥 우리 여기서 같이 살자.
뭐? 왜 내가 너랑 같이 살아?
내가 엄마 옆에 있고 싶어서.
뭐야, 네 오빠가 나 여기 살라고 쫓아냈니?
어?
정말 그런 거야?
그게...
그 녀석 네 아빠 가고 눈빛부터 바뀌더니 결국...
엄마, 그동안 오빠 연기한 거였어. 바뀐 게 하나도 없다고. 그러니까 왜 집이랑 회사를 오빠 이름으로 다 바꿔준 거야? 왜 그런 거야?
그게 나중에 세금 문제 골치 아프다고 계속 네 오빠가 네 아빠를 설득하는 거야. 그 말에 넘어가가지고 그렇게 명의 바꾸곤 바로 유산 배분 어떻게 할지 변호사랑 상의한다고 했는데 그러다 그렇게 갑자기 간 거야.
아빠가 돌아가신 시점도 참...
괘씸해. 괘씸해 죽겠어. 철들었다고 그렇게 철석같이 믿었었는데 그게 아니었어. 미나야, 나 이제 어쩌냐. 돈 한 푼 없이 이제 어떻게 살아?
나 있잖아. 내가 엄마 잘 챙길게. 그리고 오빠한테 엄마 몫은 달라고 얘기해봐야지. 변호사하고도 상의해보고.
내가 아들을 잘못 키웠어. 아들을 잘못 키웠어. 내 죄다. 다 내 죄야.
2달 뒤.
말도 안 돼. 우리 엄마 어떡해요, 선생님?
안타깝게 됐습니다.
수술은요? 수술하면 나을 수 있는 건가요?
글쎄요. 해봐야 알겠지만 이 종양이라는 것이 워낙 보이는 거랑 다를 수 있어서.
아, 불쌍한 우리 엄마.
환자분한텐 희망적인 얘기를 많이 해주세요. 아마 긴 싸움이 될 겁니다. 보호자분도 각오 단단히 하시고요. 일주일 뒤.
꼴 보기 싫다는데 왜 찾아왔어?
나도 너 같은 쓰레기 보기 싫었는데 엄마 때문에 왔어. 아무리 후레 자식이라도 지 엄마가 암에 걸렸는데 얼굴은 비춰야지. 안 그래?
뭐? 암?
그래. 오빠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멀쩡하던 우리 엄마 병 걸린 것 같단 말이야. 이제 어쩔 거야? 어쩔 거냐고! 아가씨, 그거를 오빠 탓을 해요. 아가씨가 어머니를 잘못 모셨나 보네. 뭐라고요? 아니, 그래서 뭘 어쩌라고요? 가서 얼굴 보라고요? 우리 보면 속이 더 뒤집어지실 텐데? 시어머니가 아프다는데 그게 며느리가 할 소리예요? 맞잖아요. 아니, 그리고 어차피 안 보고 살기로 한 거 아니었나? 그동안 연락도 안 하다가 아프다고 달려가는 것도 우습네. 아, 미친년. 당신은 됐고, 오빠 어쩔 거야?
뭘 어째? 네가 알아서 해. 잘난 네가 엄마 수술을 시키든 요양원에 맡기든 알아서 해. 나는 몰라.
뭐라고? 아, 사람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 넌 양심이라는 게 있긴 하니? 어떻게 지 엄마가 오늘 내일 한다는데 눈 하나 깜짝을 안 하고 알아서 하라 그래? 네가 사람이야? 사람이냐고!
아씨, 진짜. 나보고 뭘 어쩌라고.
그럼 수술비라도 보태.
뭐?
수술비 많이 든대. 완치되려면 길게 봐야 하고. 엄마 편안하게 모실 수 있게 오빠가 치료비 좀 보태라고. 어머, 아가씨, 꿍꿍이가 있어서 온 거네. 그런데 어쩌죠? 우리도 어려워요. 네? 우리 먹고 살기도 빠듯하다고요.
뭐라고요? 언니, 내가 아까부터 언니 손 보고 있었는데 그 다이아 내 거보다 더 크네요. 그때 반지 하나 못 받았다고 속상해하더니 아주 알 큰 걸로 얻어 끼셨나 봐요. 예뻐요? 예쁘죠? 아니, 손가락에 다이아 끼고 돈이 없어? 하, 지나가는 개가 웃겠네. 아가씨, 이건 이거고 또 그거랑은 다르죠? 뭐가 다른데? 넌 다이아 끼고 네 시어머니는 6인실에 불편하게 누워있다는 게 말이 되니? 악마 같은 것들, 지옥에나 떨어져라!
이게 어디서 또 악다구니야?
더 해볼까? 오빠 아들 하민이가 부디 오빠처럼 커서 부모 뒤통수 치길 바랄게.
이씨, 저게 어디 우리 아들을! 야, 너 거기서! 거기 안 서?
10달 뒤. 엄마, 오늘 컨디션 좀 어때? 괜찮아?
그냥 그래. 그냥 네 아빠 만나러 빨리 갔으면 좋겠어?
엄마, 왜 그런 소리를 해, 속상하게.
이렇게 살아있으면 뭐해. 너한테 짐만 되지. 병원비만 들고. 안 그래?
좋아질 거야, 엄마. 엄마가 좋은 생각을 해야 병 이겨내지. 자꾸 나약한 소리 하지 마.
내 몸은 내가 알아. 이제 정말 얼마 안 남은 것 같아. 내가 아파서 이렇게 누워있는데 1년이 다 되도록 코빼기 한번 안 비치네. 괘씸한 것들.
누구? 오빠?
그래. 생각할수록 괘씸하고 살 떨린다. 이 정도일 줄은 몰랐는데 인간이길 포기했어.
이제 엄마. 괜히 생각해봤자 엄마 속만 아파. 엄만 좋은 생각만 해야 해. 알았지?
너한테 못할 짓 시키는 것 같아 미안하다.
또 그 소리. 나 엄마 자식이야. 낳아주고 키워주고. 엄만 나한테 이런 보살핌 받을 자격 충분히 있어. 그러니까 자꾸 그런 소리 하지 마. 알았지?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. 엄마 좋아하는 트로트 할 시간이다. TV 틀까, 엄마?
그래, 같이 보자.
한 달 뒤. 네가 여길 어디라고 와? 니들이 무슨 낯짝으로 여길 나타나? 나가! 나가라고!
어머, 아가씨. 우리 남편이 엄연히 상주예요. 상주 노릇은 해야지. 엄마 살아계실 때 아들 노릇도 안 한 쓰레기 같은 인간이 상주 노릇을 왜 하냐고! 아가씨, 남들 보는 눈도 있는데 좀 조용히 해요. 남편이 여기저기 장례식장 가서 쏟아부은 돈 걷어야죠. 안 그래요? <laughs> 뭐? 니들이 돈독이 올랐구나. 그리고 너 웃었니? 지금 웃음이 나와?
야, 조용히 해. 장례식장에서 무슨 추태야?
뭐, 추태? 야, 니들이 인간이냐? 인간이야? 어디서 웃는 낯짝으로 우리 엄마 장례식에 나타나? 나가! 당장 나가라고! 아가씨, 진정해요. 엄마 잃어서 힘든 건 알겠는데 그래도 정신은 제대로 차리고 있어야지. 너무 흥분했다, 정말. 상복이나 똑바로 입어요. 뭐? 야, 너 진짜?
황명중 씨가 누굽니까?
전데요?
아, 그럼 이쪽이 김소은 씨.
네, 전데요?
두 분 경찰서로 같이 가셔야겠습니다.
경찰서요? 경찰서에 왜요?
가보시면 압니다. 따라오시죠.
왜? 왜 내가 경찰서를 가? 이거 놔! 이거 놓으라고!
나흘 뒤.
아니, 대체 어떻게 된 거야? 그 인간들이 감옥에 들어갔다는 게 사실이야?
기가 막히고 코가 막혀서 말이 안 나온다. 어떻게 사람의 탈을 쓰고 그럴 수 있는지.
왜? 뭐가 어떻게 된 거야?
이거 엄마가 돌아가시기 전에 써놓은 편지야.
편지? 뭐야, 그럼 둘이 아버님을 작정하고?
그렇게 아침 저녁으로 건강주스 갈아 대령하고 보약 대령하고 했던 게 다 이유가 있었어. 거기에 조금씩 약을 탄 거였어.
아, 그럼 계획적으로 아버님을...
아빠 재산 노리고 처음부터 계획적으로 집에 찾아온 거였어. 그런 줄도 모르고 우리 다들 바보같이.
아니, 그럼 어머님은 이 사실을 알고 계셨던 거야?
응. 아무래도 이상해서 그날 아침에 아빠가 마신 컵이랑 CCTV를 가지고 계셨었나 봐.
아니, 그랬으면 바로 신고를 하시지.
그게 참 부모란 게. 혹시나 마음 변해 당신 찾아올까 싶어 기다리고 있었나 봐.
어머님도 참.
그런데 암에 걸려서 투병 생활을 오래 해도 얼굴 한번 안 내비치니 돌아가시기 전에 신고할 결심하신 것 같아. 그리고 고생한 나한테 재산 다 물려주고 싶다고.
그랬구나. 어머님 마음이 어땠을까? 내가 다 속상하고 먹먹하다.
우리 엄마 얼마나 힘드셨을까, 그동안. 엄마 아빠 잘 만났겠지?
그럼 두 분이서 당신 지켜보고 계실 거야.
엄마, 아빠. 그 후. 네. 그렇게 엄마를 가슴 시리게 보내고 저는 집과 회사를 되찾았습니다. 그리고 악마 같은 것들이 면회 와달라고 편지를 여러 번 보냈지만 계속 무시하고 있습니다. 악마 같은 것들. 죽을 때까지 감방에서 죗값 톡톡히 치렀으면 좋겠네요.